아리나, 그렇게 불쌍하게 쳐다보고 있지 마. 어? 이 말이 그렇게 쳐다보지 마.
타타 좋아요. 우단이 따라가다.
아?
우단이 따라가다.
가보자.
가보자. 저봐. 아니, 가자 해봐. 뛰어봐.
좋아.
좋아. 아니야, 아빠 뛰어봐.
뛰어보라고?
어.
왜?
아니, 우가 빨리 해봐라고.
누가 빨리 뛰는지 해보자고?
어.
저 준비. 아니야, 준비 시작해야지.
준비.
시작! 아빠도 빠르지? 아빠도 손 빼고, 손 빼고 뛰어야지. 손 빼고.
아니야.
아니, 손을 떼고 뛰어야죠.
내가 이겼다. 타고.
아리가 이겼다, 아빠한테.
다시. 다시. 준비.
하미가 누나 주세요. 누나 한 개 줘.
고마워해야지.
고마워.
지는 지가 주고 고맙다 그러.
닦아.
어, 예.
어?
뜯어줄게. 지금 먹을 거야?
응.
또 줄까?
고맙습니다 하고.
아니, 인사 고맙습니다. 짜잔. 하미도 주세요.
오, 예.
오, 예.
<laughs> 아니, 오, 예. 이 사람 옆에서.
어디 가노? 손 빼고 뛰어, 아리나. 넘어진다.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우리가 고래를 볼 수 있을까, 아리나?
응.
이건 고래섬 아니야?
어?
고래섬 아니야? 고래섬은 따로 있어.
아, 우리 고래 보는 거야, 이거?
어, 고래 탐사는 따로 있어.
그럼 뭔데, 우리는?
우리는 연안 투어인데, 연안 투어.
오!
응.
또 해볼래? 어이? 또 해볼래? 에이! 가자.
배다, 배.
봐봐, 해봐, 봐봐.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배를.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왜?
야, 배 안 이래 생겼구나.
아니, 나 앞에
무슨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오, 뭔데?
좀 이따 사줄게.
저기 자리 잡고 사줄게, 자리 잡고. 근데 지금 구명조끼가 어디 있는지 아직 확인을 안 했는데. 어디?
볼까봐 너무 높아요.
혹시라도 타이타닉 상황 생기면 자기하고 아리만 살아라. 내가 어떻게 살려줄게. 아리나, 배 타니까 어때?
좋아.
이불 덮어. 추워, 추워, 추워.
어, 이제 나왔네.
그래도 3층짜리가 최고구만. 여기 최고다, 우리.
아니, 봐, 누나는 저렇게 하고 있잖아.
제일 좋은 데 잡았다.
담요.
아이, 배는 바닷바람도 맞아주고 이래야지. 1층 낭만이 없잖아.
누나 봐봐. 미용실 왔잖아.
뭐야?
여기에 보면 컵라면 이렇게 파네요. 아, 컵라면 이거 완전 낭만 있겠는데, 여기서 먹으면. 나 프링글스 양파만 한 개 먹어도 돼요? 또 비싼 거라고 또 안 사주려고. 하, 진짜.
엄마, 나는 태요치치.
어?
뭐?
태요치치 것.
새우깡?
응. 태요치치.
새우깡?
태요치치.
새우치치가 뭔데?
태요 다
되게 낭만이 있어요. 뭐 매점이 이렇게 막 돼 있거든요. 좀 낭만이 있어.
태과.
저거?
응.
우리 아리가 낭만을 아는구만.
그래, 배 타면
<laughs> 가보자. 예, 배 빨리 출발해라. 와, <laughs> 안녕. 안녕 해준다. 와.
누군지 모르는데 맞지?
대신에 놓아 그래도.
제가 지금 무서워 이거 들고.
아리나, 니 좀 가만히 있어. 여기 니 봐봐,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러노?
이거 들고 있기 무서워요 나는. 지금 저희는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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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오, 아리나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위험해. 아리나 안 무서워?
한번 배 이거 장생포항 보여드릴게요.
집.
가서 하나 더 갖고 와.
아.
배 안에서 먹는 라면 어때? 낭만이 있지? 낭만 있다 해봐. 낭만 있다 해봐.
남았다.
낭만 있지?
꼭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정말로 멋진 강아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왜? 선물이 선물이 선물. 잠깐. 오케이. 다시.
오 예!
오, 예!
아린이 선물, 다미 선물이야?
진짜로?
오, 예!
그러면 우리는 포장 안 해왔는데?
유담이 그거 누가 줬어? 누나가 줬어? 오, 예!
자, 다미 이것도 누나 줘야지.
뭐야, 유담이도 누나 선물 있어?
이거 누나 거.
우와!
아린아, 아린이 선물.
우와!
누나 사랑해 해줘, 아니, 다미. 다미 누나 사랑해 해줘야지.
유담이한테 고마워하고.
다미.
안 돼, 지금 다리 뜯어봐야 돼. 마음이 사랑해. 아린아, 이거 뭐야? 너무 재밌겠다. 엄마가 좋아하는 거 맞네.
우와.
<laughs> 유담아, 니는 그런 거 갖고 놀아야 돼.
다미, 좋아?
오, 예!
우와.